김치 맛있어요?
응.
아삭아삭해요?
응, 알겠다, 알겠다.
김치 올려줄까요?
악어다.
젓가락 할 거야?
악어다.
쩍쩍 악어예요.
응, 떡, 떡, 악어다. 엄마 다 먹겠다.
김치 또 먹어요?
보미가 올린다.
보미가 올려? 김치 올려주세요.
못도야.
괜찮아. 조금 잘 조준이 안 될 수도 있어. 어? 잘 먹네.
<laughs> 윙크. <laughs> 밥 잘 먹네, 오늘. 맛있어요?
윙크.
윙크.
안 보여, 이렇게 하는 윙크가.
<laughs>
먹어. 쟤는 많이 먹어도 괜찮아.